코로나 십구 바이러스의 이 차 유행으로 그 어느 때보다 학생들의 학습 의지 결여와 학습 결손 걱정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학부모님들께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 영등포 대표 학원으로서 저희 일신국제어학원 일신학원은 이 점 오 단계의 비대면 학습 기간이 대면보다 더 치밀하고 꼼꼼한 관리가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구월부터 진행되는 일신국제어학원의 프로그램을 안내드립니다. 첫 번째, 매월 학원의 소식을 영상으로 쉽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 점 오 단계 격상에 따른 비대면 수업을 위한 교육방송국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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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아이필 점 온라인으로 결손 없는 수업이 이십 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세 번째, 구월 십사일부터 시작되는 이 학기 수업이 비대면 수업 기간 연장으로 인해 구월 이십일일로 변경됩니다. 네 번째, Conversation 수업의 부족한 부분은 전 학년 주 이 회 일 대일 전화 영어로 make up되며 전화 시간은 화, 목 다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입니다. 특정 시간 전화 통화가 불가능하실 경우 반드시 학원 친구 또는 전화를 통해 담임 선생님께 전달 부탁드립니다. 다섯 번째, 구월 십구일 토요일과 이십육일 토요일 두 번에 걸쳐 고등학교 선택 및 적응에 필요한 간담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녀분 중 현 중이 또는 중삼 자녀가 있으시다면 참석 가능하시니 참석을 원하실 경우 학원 친구 또는 전화로 신청 부탁드립니다. 여섯 번째, 고등학생 학부모님들에게 어려운 입시를 쉽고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는 전지적 입시 시점, 교과편, 학종편, 논술편, 정시편이 교육방송국 내의 재원생 공용 채널에서 방송 중입니다. 윈스턴 처칠경의 연은 역풍에서 가장 높이 난다라는 말처럼 어려운 시기에 더 노력하는 우리 일신의 학생들이 되길 바랍니다.